공감과 소통의 부재로 고통받는 지금, 이를 극복하는 길은 무엇보다도 아파하는 자들의 곁에 다가가 그들의 말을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것입니다. 타인의 아픔에 대해 공감하는 능력은 인간의 가장 위대한 능력이며 그 공감을 바탕으로 함께 행동하는 것은 인간의 가장 숭고한 행위입니다. 특별히 지금 코로나 팬데믹 종식 상황에서 오랜 시간 코로나 블루를 경험하며 힘든 시간을 보낸 우리들에게 무엇보다 시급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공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개발, 인문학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책을 출간한 베스트 작가 이지성은 그의 저서 에이트에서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능력은 공감 능력과 창조적 상상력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공감이 기적을 낳는 수많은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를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은 예수님이시며 예수님께서 아파하는 이들의 고통에 함께 하시자 치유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알고 계시기에 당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예수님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공감하고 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가장 큰 은혜이며 강력한 병기는 공감 능력이며 이것은 주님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심어주신 소중한 사랑의 씨앗입니다. 그런데 동정과 공감은 차이가 있습니다. 동정은 상대방을 나의 입장과 생각대로 이해하는 것이라면 공감은 내가 아닌 상대방의 입장과 생각대로 이해해 주는 것입니다. 동정은 결과에 이끌리지만 공감은 과정에 충실하고 동정은 상대방의 마음에 부끄러움을 남길 수 있지만 공감은 그의 아픔과 상처를 감싸고 보듬어 줍니다. 내 이웃의 모카신을 신고 두 달 동안 걸어보기 전에는 그를 판단하지 마라 라는 미국 인디언의 속담처럼 누구든지 그의 입장이 되어보지 않고서는 그 사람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공감의 시대라고 할 만큼 누구나 공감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지만 정작 이 공감 능력을 어떻게 키워야 할지에 대해서는 정확한 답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함께 공감하며 즐거워하는 자들과도 또 우는 자들과도 함께하라고 말씀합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희로애락을 경험하셨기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이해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다 아시기에 같이 아파하시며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을 다 아시기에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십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은 그 누구보다 먼저 예수님이 보여주신 공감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님처럼 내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과 공감하며 우리가 예수님의 향기가 되고 예수님의 편지가 되어 우리 모두 행복해지는 공감 연습을 지금 곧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이건기 목사 올립니다.